가성비 좋으면서 가벼운 노트북 찾고 계신가요? 노트북하면 그램, 그램하면 노트북인데 고민할 필요 없죠. 게다가 초특가 할인까지 하니 대박이네요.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안내해 드릴 테니 망설이다 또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2024그램 16인치 코어 i5가 무려 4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 곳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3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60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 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회원이시라면 쿠폰 할인 50만 620원까지 받아 무려 128만 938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39만원짜리 LG그램프로 16인치 노트북을 128만 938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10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CPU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i3나 5, AMD 라이젠 3나 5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i5, 7이나 AMD 라이젠 5, 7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이에요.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으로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1.2kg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면 1.2kg에서 1.6kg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g 차이도 휴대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14-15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16인치에서 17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과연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1199g으로 휴대에 정말 좋은 무게입니다. 인텔 i5 탑재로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버벅임 없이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144Hz 고주사율로 게임, 영화 감상 시 빠른 화면도 부드럽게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비판사를 낮춘 안티글레어 패널이 400니트 밝기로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항공기 및 경주용 자동차에 사용되는 단단한 마그네슘 합금 소재 사용으로 휴대시에 파손해도 걱정 없습니다. 소개드리는 그램 제품은 윈도 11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수령 즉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드렸는데요. 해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46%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